이 시간 우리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121편 1절부터 8절입니다. 시편 121편 1절부터 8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야훼에게서로다. 야훼께서 너를 실족치 않게 하시며 너를 주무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야훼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야훼께서 네 오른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야훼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야훼께서 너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읽은 시편 121편은 누가 썼는지 작자 미상의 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이 노래를 부르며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예루살렘은 해발 800m 고지대에 자리 잡고 있는 정치와 문화와 종교의 중심지였습니다. 그 당시 성전의 위치는 예루살렘에서는 가장 높은 곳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성전으로 가려면 계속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올라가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올라가는 사람들은 눈에는 언덕이 보이고 산이 보이고 건물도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산이나 언덕이나 건물이 자신을 도와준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세상이 싫고 사람이 싫어 수녀가 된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수녀원에 들어가면 사람을 만나지 않고 고요한 묵상으로 하루하루를 보낼 것으로 기대하고 수녀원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도 사람들이 있었고 문제가 많다는 것입니다. 절에 가도 수녀원에 가도 사람들은 있기 마련일 것입니다. 사람은 사람과 더불어 사는 존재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사람과 주고받는 우정이나 교제, 사랑은 절대적이고 그것이 확실하다라고 단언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쉽게 금가고 깨지기가 쉬운 것이 어쩌면 사람과의 관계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시편 121편의 시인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고 도움을 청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야훼 하나님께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고백은 어떻습니까? 나를 도우실 분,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도움을 청하고 교제해야만 하는가? 이 본문을 통하여 함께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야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기서 지킨다는 것은 우리를 해하고 넘어뜨리는 원수와 위험과 위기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뉴스를 보셨으면 아실 것입니다. 지난 월요일에 일본에서 큰 강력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해일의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쓰나미 경보가 일어났고 많은 건물들이 무너졌습니다. 이 영향으로 한국의 동해안의 강릉과 묵호와 속초에도 그 진동을 느낄 수 있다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아무리 준비한다고 할지라도 땅이 갈라지고 바닷물이 밀려오는데 어느 누구도 그것을 막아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본문 3절 8절 사이에 지키신다는 이 단어가 6번이나 계속 반복되어져 있습니다. 너를 지키시는 자가 너를 지켜주신다라고 강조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지켜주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너를 실족치 아니하게 하시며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 실족이란 발을 잘못 디뎌서 넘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실패나 실수는 일부러 즐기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을 살다 보면 실패할 수도 있고요, 돌이킬 수 없는 큰 실수를 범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 32절에 보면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희를 밀가부로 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귀가 베드로를 흔들어 넘어뜨리려고 실족하게 하려 하지만 주님께서 친히 기도하시고 붙들어 주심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무를 심으면 주변에 버팀목을 세워 나무가 흔들리지 않게 해줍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게 해야만 나무가 제대로 뿌리박고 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버팀목이 되어 주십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내 인생의 뿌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졸지 않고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3절에 보면 졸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4절에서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졸고 자는 것은 사람의 생리현상입니다. 피곤하면 졸고 때가 되면 잠이 오는 것입니다. 물론 습관적으로 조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자녀들이 저에게 걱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습관적으로 제가 졸음 운전을 할 때가 있어요. 그냥 무의식 상태에서 운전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딸이 늘 전화해요. 졸음 운전하지 말라고. 아예 교회에서 자고서 새벽 예배 드리고서 나중에 집에 오든지 하지 졸음 운전하지 말라고요. 어느 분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였는데 살짝 공감이 되면서 씁쓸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교회는 졸립니다. 여기는 교회다. 고로 나는 졸립니다. 설교는 졸립다. 지금은 설교 시간이다. 고로 나는 졸고 있다라는 자기 암시에 걸린 사람들은 그 시간이 되면 졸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하게 조는 분이 없어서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졸 때나 깰 때, 잠잘 때와 일할 때를 구별짓지 못하는 사람은 성공하거나 은혜 받기가 참으로 어려울 것입니다. 파수꾼이 졸면 전선이 무너집니다. 남과 북을 갈라놓은 38선을 지키는 병사가 졸면 대한민국의 커다란 혼란을 가져오고 위기를 가져오는 것을 겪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4절 이하에 보면 일꾼들이 어느 날에 나가 씨를 뿌렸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 다시 나가 보았더니 곡식이 함께 가라지와 함께 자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 것은 원수가 와서 사람들의 잠자는 틈을 타 가라지 씨를 덧뿌렸고 그렇게 갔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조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닌 것입니다. 성경을 멀리하는 것, 기도를 멀리하는 것, 교회 봉사를 멀리하는 것 모두 다 영적으로 잠자는 것입니다.
몇몇 분들을 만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왕년에 교회에서 청년부 회장도 했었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도 했었고, 그 왕년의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말씀이 떠났고 그 기도의 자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피곤하시면 쉬어야 하고 졸리면 주무셔야 하는 나약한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편 46편 1편에서 시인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요 도움이시라고 고백합니다. 91편 2절에서는 나의 피난처 요새라고 고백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하나님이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나를 지켜주시다는 신앙이 있습니다. 그 신앙이 있다면 넘지 못할 산이 어디 있겠으며 건너지 못할 강이 어디 있겠으며 오르지 못할 언덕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신뢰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 계획하고 있는 사업, 건강, 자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늘 신실한 사랑으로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얼마 동안은 사람도 나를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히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매스컴에 지금 정치계에 지금 좀 뭐랄까 나쁜 표현인지 모르지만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테러를 당해서 지금 여야가 상당히 공방 중에 있습니다. 왜 그 이재명 대표에게 경원이 없었겠습니까? 있었습니다. 근데 그 경원도 영원히 지켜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7절 8절에 보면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네 영혼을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8절에 보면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내 육체도 소유도 건강도 생명도 영혼도 모든 것을 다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지켜주십니까? 지금부터 영원까지요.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늘 신실한 사랑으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심에 감사드린다는 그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지켜주십니까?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지켜주십니다. 낮에 뜨거운 태양도 밤에 추운 달도 해치지 못하도록 자연재해까지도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행 안내자를 가이드라고 하며 경호원을 보디가드라고 합니다. 대통령 경호실이 하는 일은 철통같이 대통령을 지키는 것입니다. 제가 의무경찰 일기로 성남에서 근무한 적이 있었습니다. 성남에는 비행장이 있습니다. 그것이 VIP 비행장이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대통령의 연초가 되면 그 성남에 있는 비행장에서 비행기를 타고 각 도시를 순방을 합니다. 순시를 합니다. 그런데 그 청와대부터 그 오는 과정에 차를 타고 오는데 테러가 있을까 봐 모든 경찰들이 다리 밑에 들어가서 폭파하지 못하도록, 폭발물을 설치하지 못하도록 다리 밑에서 그 초도 순시가 끝나는 그 시간까지 밤새서 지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월 달이면 가장 추운 날입니다. 다리 밑에서 경찰들 3, 4명이 잠을 자는 거예요. 얼마나 추운지 방한복이요 필요 없습니다. 발이 꽁꽁 얼고요, 손이 꽁꽁 얼고요. 거지도 그런 상거지가 없습니다. 불을 펴놨는데 나중에 그 불 때문에 콧구멍만 꺼멓게 되고, 그리고 배고프니까 빵이랑 사이다 같은 거를 이렇게 공급을 해줘요. 사이다를 먹어야 되는데 주둥이부터 얼어가지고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경호팀이 2일 3일 지키지만 허점이 있습니다. 영원히 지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천재지변도 인재도 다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경호자가 되어 주십니다. 내 영혼을 지켜주시고 내 소유도 지켜주시고 내 생명도 가정도 자녀도 내 꿈도 가는 길도 다 지켜주십니다.
낮에도 밤에도, 동에서도 서에서도, 산에서도 바다에서도, 집에서도 집 밖에서도, 능선에서도 골짜기에서도, 내가 차로 운전할 때에도, 학업 중에도 나를 지켜주시며 나를 보호하여 주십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오직 야훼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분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고백. 언제부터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나의 영혼과 나의 삶을 지켜주십니다. 2024년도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나를 푸른 땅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신뢰합니다. 예수를 바라보며 우리 한 걸음 한 걸음을 믿음의 발걸음을 좀 뛰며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